정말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는 말이 딱 들어맞습니다. 지난 구 년 동안 서울시를 장악해 세금으로 자기 욕심 채우고 자기 사람 먹여 살리느라 시정을 내팽개쳤던 자들이니 야당도 자기들과 똑같은 수준이라고 착각하나 봅니다. 아무리 착각은 자유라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말씀드렸던 서울시 연립지방정부 구성안은 야권의 힘을 하나로 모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야권의 유능한 인재들을 널리 등용해서 서울시의 문제들을 제대로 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의 잘못을 바로잡고 서울 시민들에게 더 좋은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서울 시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서울을 만들기 위한 고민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나라를 절단내고 자기들끼리 해먹느라 배가 부르다 못해 배 터지는 소리 하고 있는 여당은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민주당에 경고하고 촉구합니다. 발언의 취지를 왜곡하고 본질을 흐려서 야당을 자신들의 저급한 수준까지 끌어내리려는 저열한 정치적 비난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지금 여당이 해야 할 일은 전임 두 시장의 성범죄로 치러지는 보궐선거에 뻔뻔하게 후보를 내려는 짓을 통렬하게 반성하고 범죄 피의자 시장이 자신의 롤 모델이라는 정신 나간 후보를 즉각 사퇴시키는 것입니다. 이것마저 하지 않는다면 여당의 자격도 없고 공당의 지위도 어울리지 않는 정치 몰입의 집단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적어도 최소한의 부끄러움이라도 아는 정당이 되기를 바랍니다.